질병관리청은 지난 20일 전국에 인플루엔자, 즉 독감 유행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그리고 아예 그냥 독감을 방치하시다가 저는 폐렴 되신 분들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
독감 같은 경우는 그 골든타임이 있어요. 중증 폐렴으로 인해서 사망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치명적인 병 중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I'm Your Doctor의 박원정입니다. 오늘도 저희 병원 내과 원장님 박종완 원장님과 함께 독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즘 독감 환자가 너무 많죠?
맞아요. 독감 환자 너무 많이 늘었어요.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아예 그냥 독감을 방치하시다가 저는 폐렴 되신 분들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 오늘도 저 폐렴 CT로 판독한 분이 3분이나 계셨었어요.
맞아요. 젊고 건강한 분 같은 경우는 독감이 와도 잘 넘어가지만 65세 이상의 고령자라든지 소아에 있어서는 위험할 수 있어요.
지금 독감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잖아요. 외래로 내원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늘었고요. 저희 PD님도 얼마 전에 독감 걸리셨었잖아요. 주말에 독감 걸리셔가지고 너무 힘들다 하시고 독감 키트로 검사하니까 양성 뜨고 저희 내과 원장님이 주사도 맞춰주시고 그러고 나서 훨씬 괜찮아지셨었죠.
네, 맞아요. 진짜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일하시는 곳이 병원인데 다른 곳에 병원 들렀다고 오신다는 거예요. 병원 갔다 온다는 말이 오지 마라 이렇게 말해달라는 말씀이셨나? 제가 캐치를 못했던 건가요?
병원까지 오기 오래 걸려가지고.
<laughs> 마케팅 팀장님처럼 굉장히 젊고 건강하신 분들도 일주일 동안 고생을 하시는데 우리 팀장님이 이틀 안에 48시간 안에 오셨기 때문에 그렇게 치료를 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독감 같은 경우는 그 골든타임이 있어요. 첫 증상이 생긴 다음에 48시간 이내에 오는 경우에 바이러스가 치료 효과가 있죠. 이런 사실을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서 말씀드려요. 독감에 걸리게 되면 고열이 생기는데 바이러스가 증식하면서 몸에 면역 반응이 일어나면서 굉장히 심한 뼈가 시리는 근육통이 생기고 일주일 정도 너무 힘들죠.
독감은 사실 의학기술이 발전하면서 바이러스 치료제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의학기술의 발전을 빨리 누려야 되는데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독감이 있으면 이게 폐렴도 동반돼가지고 입원 기간이 늘어나는 경우들도 있고 중증 폐렴으로 인해서 사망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독감은 고령 환자에 있어서는 치명적인 병 중 하나입니다. 겨울철에 아무래도 이렇게 건조한 환경에서 호흡기 점막도 말라있지 이러니까 바이러스균도 침투가 더 쉽죠. 치료를 빨리 하면 바이러스가 몸에서 이렇게 나오는 양도 줄어들기 때문에 유행을 가는 거를 막을 수도 있죠.
저는 근데 어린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와 진짜 유치원이나 학원 이런 데서 한번 돌면 다 끝장나거든요. 근데 소아들은 사실 그 대상자잖아요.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네.
무료 접종 대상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기들이 많이들 걸려요. 놀이시설 같은 데서도 많이 오고 해서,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는 직장 생활을 하고 사람들이랑 계속 만나잖아요. 내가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마스크 잘 하고 내가 검사를 해가지고 독감인지를 확인을 하고 그리고 치료를 빨리빨리 해주는 게 퍼지지 않도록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본인한테도 너무 좋고.
아, 그럼요. 독감 걸리면 너무 고생하기 때문에 뼈가 시리고 너무 고생하기 때문에.
맞아요. 이 근육통이 열이 올라가면서 나오는 증상이잖아요. 진짜 너무 힘들죠. 온몸을 몽둥이로 맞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일반 감기 같은 경우는 약국에서 종합감기약 먹어도 증상이 많이 좋아지죠. 그런데 그 기간이 점점 늘어나고 고열이 있고 통증이 있고 이렇다면 그때는 독감을 꼭 의심하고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맞아요. 열이 일단 오른다 그러면 독감을 의심을 하고 병원에 내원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편도염이 심하다든지 하면 항생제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맞아요. 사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병원 문턱이 낮은 곳도 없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약간 귀찮아서 그렇게 방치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독감이 걸렸을 때 빨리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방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예방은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예방접종을 할 수 있죠. 그해 유행할 것 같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미리 예측해서 독감 주사를 만들어냅니다. 그 주사를 65세 이상 그리고 소아인 환자들에게서 무료로 접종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한 60% 정도는 면역력이 생긴다고 하고 있고 맞은 지 2주가 지나면 항체가 생긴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 남편이나 저희 시터 이모님들도 제가 다 접종을 시켜드렸었거든요. 꼭 예방접종을 맞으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보통 첫 접종 시작을 한 9월 말 10월 정도로 잡는데, 예방접종을 하고 2주 후에 면역이 생긴 다음에 한 3개월 정도 예방접종 효력이 있다고 봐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까지 커버가 잘 안 되니까 10월 초에 맞으셨던 분들은 한 번 더 맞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지금 당장 안 맞으신 분들도 독감 유행을 2월 말 그리고 3월 초까지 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맞으셔도 늦은 게 아니니까 독감 예방접종을 맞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A형 인플루엔자 걸렸는데 한 달 뒤에 다시 재감염되는 케이스도 있어요. 독감이 걸리면 올해는 다시 안 걸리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다시 걸릴 수도 있습니다.
또 재감염을 될 수 있으니까 위생 철저히 하시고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는 걸 권고드립니다.
독감 예방을 위해서는 생활습관 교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대중교통 이용할 때는 마스크 쓰기, 그리고 환기 자주자주 하기.
바이러스는 건조하고 낮은 온도에서 잘 증식을 합니다. 건조하고 추운 환경을 조금 더 개선을 하면 바이러스에 노출됐다 하더라도 좀 증상을 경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뭔가 몸이 으슬으슬하다 아니면 독감이나 감기 환자와 접촉을 했다 그러면 목 따뜻하게 하시고 물 자주 마시시고 습도를 높일 수 있는 가습기 꼭 틀어놓으시고 이런 생활 속 작은 포인트들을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소한 습관들을 교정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독감이 걸렸을 때 반드시 전문의 진료를 받으시는 거를 강조하고 싶어요. 오늘도 감기 증상으로 오신 분들이 많았는데 그중에 독감을 많이 진단했잖아요. 빨리 병원에 찾아서 검사하고 주사든 경구약이든 치료를 하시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어요. 독감 환자도 많이 보시고 또 내시경도 많이 하시고. 원래 월요일이 좀 환자가 많나요? 내과가?
일요일도 안 하니까.
아, 그쵸, 그쵸. 오늘 정말 정신없는데, 아우, 이렇게 독감 환자분이 너무 많이 오셔서 독감 컨텐츠를 찍어야겠다. 그래서 부랴부랴 지금 월요일 한 8시 좀 넘고 있는데 찍어봤습니다. 오늘 컨텐츠가 유익하셨으면 독감 증상이 있으신 분들, 뭐 기침 가래는 당연하고 열감이나 근육통을 호소하시고 있는 지인분들 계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골든타임 48시간입니다.
이거는 진짜 보신 분들은 빡 기억할 것 같아요. 48시간. <laughs>
친지나 가족들이 열이 난다 하면 48시간 안에 병원을 꼭 가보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